드디어 여러분들 좋은 소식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소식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뭘부터 들으실 건가요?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부터 들을래요? 좋은 소식이요? 아니면 나쁜 소식이요?
나쁜 소식을 들으면서 좋은 소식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죠.
알겠습니다. 자, 나쁜 소식은 어 이거는 약간 게임적 이해외 얘기인데요. 음... 이제 곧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불타는 크리스마스 이브, 불타는 크리스마스 날, 그리고 불타는 새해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나이를 여러분들이 한 살씩 더 먹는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자, 좋은 소식을 같이 말씀드리자면 드디어 오늘 멤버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바로 그 이름하여 카지입니다. 박수 드리죠. 박수! 복귀
와.
그러다가 이제 앞자리 수가 바뀌어요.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재수없는 하지 말고.
자, 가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은 어, 조금 재수없는 자, 드라비와 함께 하겠습니다.
야, 너 언제까지, 야, 너 언제까지 이빨 청춘일 것 같아?
코딱지네요. 코딱지. 일단, 일단 형보단, 형보단, 음,
조만간이야. 그래, 씨, 나이가 깡피지.
음, 그럼,
그래.
아니, 다들 뭐 무슨 뭐 다들 뭐 아니 뭐 잘 되는 꼴을 못 봐 이분들은.
그럼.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야, 님은 천년 만에 이빨 청춘일 것 같아? 너도 조만간에 물팍 시리고 그래.
이상하게 형만 만나면 저 소리 듣는단 말이야.
자, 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아, 네. 만약에 돈이 있다면 드라비 나이를 돈 주고 사고 싶네요. 자, 그럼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보를 또 하나 드리자면 그 피씨용, 엑스박스용, 액박용 이렇게 해서 어, 사이버펑크가 어제 날짜로 발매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 제일 젊은 버거님 있구만.
근데 중요한 건 뭐 플스가 있는 분들, 액박이 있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피씨로 이용하는 분들은 이제 그거죠.
아, 이런.
사양이 좋아, 엄청 높아요, 그게. 높아서 좀 약간 좀, 네, 고사양급이 아니면 아마 아마 돌리기 힘든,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괜찮죠? 제가 지금 제 컴퓨터 사양이 어, 인텔 아이 세븐 육천칠백 케이인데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씨피유는 받쳐주거든요? 씨피유는?
짜잔.
네, 씨피유는 받쳐주는데 그래픽카드가 천팔십에서는 그 사이버펑크가 최저 오백이 천팔십이더라고요.
헌터. 헌터, 홈런.
나 깜짝 놀랐네. 천팔십이 아직도, 아직도 그 현역이잖아요. 근데 사이버펑크 최저 옵 사양이 그래픽카드가 천팔십이에요. 와, 나 미치겠더라 진짜. 사이버펑크 최고 옵, 최고 옵 울트라 사양이 삼공칠공인가 그러고요. 와, 장난 아니더만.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그 사이버펑크 씨피유 최고 사양이 제, 지금 제 컴퓨터 사양이랑 똑같아요. 네, 아이, 아이 세븐 육천칠백 케이가 최고 사양이더라고요, 울트라가. 씨피유가 그렇게 높진 않더라고요, 사실. 근데 이제 그래픽카드가 높아야 한다는 사실. 아, 참. 가겠습니다. 슈슈 형님, 별풍선 사천 개 그러시는데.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야, 너네 다 뒤에서 노냐?
알겠습니다.
어?
괜찮을게요. 자, 앞에다 화병이 없기 때문에 제가 파이프 원, 원, 투!
뒤에서 놀아?
견제하세요.
뒤에서 다 놀아?
견제하세요. 이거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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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놀고 있어요, 쏘고 있어요, 쏘고 있어요. 샤키, 샤키, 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견제하세요.
에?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 팜! 아니, 김냉. 김냉. 어? 솔직히, 어, 비제이한테는 선물을, 선물을 줄 수는 있잖아요. 그걸 여기서 무슨 뭐 중고나라 거래하듯이 여기서 무슨, 어?
고마워.
무슨 파, 뭐 판매점이야? 어? 돈도 잘 버는 양반이? 하여튼, 있는 양반이 더해 있는 양반이. 에? 이래서 사회가 어, 재미가 없는 겁니다. 있는 양반들이 백 원 쓰기 아까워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아, 진짜, 이거 맞아, 진짜.
맞죠?
오히려, 오히려 약간 좀 없는 사람들이 더 베풀고요. 착합니다. 있는 분들이 더 한다니까, 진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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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가겠습니다. 견제하세요. 견제하세요. 아유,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이거 선물.
견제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다 끝났죠? 가시죠, 그냥.
오오오오, 잘못했어요.
가시죠.
살려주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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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못했대.
뭐냐,
이렇게 잘못한 게 많아, 일본어는. 범죄 저질렀어요? 가겠습니다.
아니요?
뭐 잘못했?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자, 그럼 가겠습니다.
아이.
대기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문제는 없는 거기 때문에.
아, 뭐야, 나랑 드라베랑 둘이서 피 백이네?
어, 잠깐만요.
뭐지?
지금 내가 곤충을 튼 이유는 뭘까요?
나, 나 때리기만 해봐요.
맞춰보세요.
나 용서 안 할 거예요.
맞춰보세요. 에? 맞춰보세요. 에?
나 샷건 들고, 아, 샷건 들고 있어요.
맞춰보세요! <laughs> 나 진짜. 어, 샷건 들고 있어? 알겠어. 그럼 내가 더 최고 위를 내가 말해줄게. 난 콘솔, 콘솔장이 있어. 어떡할 거야?
이 판은, 이 판은 끝이구만.
<laughs>
그러면은 오늘 참여하고 내일은 어차피 내쉬고 그 다음날도 참여 안 해야겠다.
네.
자, 레포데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저는 살아가는 멤버들과 함께 합니다. 아, 저한테 협박을 하세요, 왜? 에?
형, 저 더 하루, 하루 더 쉬어도 되죠?
안 됩니다.
<laughs>
어허.
제가 하겠습니다. 아, 잠깐, 이분들 나한테 협박해, 진짜. 어, 못한 것만 배워가지고 아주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맞죠?
준영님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일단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 충분하게 문제를 어, 걸지 않고 가겠습니다.
고마워. 왜 안 죽어, 저게?
자, 얼른 가죠. 자, 아직 문제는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 천천히. 뭐랐습니까?
부모 식
레포데가 이게 패치돼서 이젠 때려도 잘 죽지 않아요. 더 때려야 돼, 이제, 이거. 괜찮습니다.
부모가 요즘 식스팩 키우고 있어서 맞아도 잘 안 죽어.
괜찮습니다. 자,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음.
근데 오늘따라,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이 없으신가요?
저기 식스팩 아니야. 식스팩.
드라빙?
이제 걸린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이, 내가 일부러 내가, 에이, 이번 건 내가 그냥 일부러 웃기려고 내가 걸린 거지.
네, 잡았어요.
에이. 일부러 웃기려고 걸린 거, 진짜지.
진짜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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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따로, 제발.
뚜루뚜루, 뚜루뚜루. 어? 카지피가 구십오네? 뚜루뚜루, 룰루룰루룰루. 문 여세요? 룰루룰루룰루.
아이고.
아이.
다음으로 가죠. 레프리워! 함께합니다. <laughs>
에이.
자, 저는 분명히 어차피 제가 가스통을 쏘지 않았어도 어차피 꿀밤 맞을 준비 됐습니다. 카제가.
아니, 근데 형, 팔십인데 키스는 왜 먹는 거예요? 왜 가나요?
맞아? 누가 왜?
저 방금 방송을 봤거든요?
아, 자, 현재 여러분들은 자, 방송에 아까 문제가 있으므로 <laughs> 방송화면은 잠깐 잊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아, 이러면 또 한 명 키 못 먹잖아, 이러면 또.
저 키 백이래요.
아니지, 내가 그러면 키트을 안 먹으면 되잖아. 언제부터 우리 카제가 키트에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관심을 가졌니? 자, 가겠습니다.
아, 백인지나?
아, 잠깐만요.
아, 드라이빙, 아, 야, 안 잡냐?
채팅창 잠깐만요. 네, 가겠습니다.
네?
너 자꾸 뒤에서 그럴래?
자, 제가 선 파이브, 쓰리, 원, 투!
잡네.
이러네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뭐? 뭘 가만히 있어? 뭘 가만히 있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싸구린다. 안 나와?
킷을 먹고, 먹고,
안 나와!
어?
먹고, 하나
어, 안 먹고 가요, 킷 먹고 가요, 킷.
가겠습니다.
먹고.
그래, 이게 주동자가
먹고 가요.
형, 키 먹어요.
있어. 이게 주동자가 있습니다.
보세요.
네?
킷 드시고 오세요, 킷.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저 괜찮아요.
킷 안 드세요?
저 괜찮아요. 저 키가 없어서 갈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도쿄 있어.
진짜요?
아, 뭐.
네, 당연하죠. 제가 누군데요. 제가 무슨 뭐 키트에 의존해서 제가, 제가 뭐 래퍼, 잠깐만, 나 죽여.
어, 어.
나 죽여. 나이스. 빨리 위치 쏴!
아.
위치 쏴! 위치 쏴!
어, 어.
위치 쏴라고! 위치 쏘라고! 위치 쏘라고! 그렇지.
아니, 킷.
아,
잡았어요.
아니, 킷.
자, 방금 전에,
던져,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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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뭐라고 그랬죠?
자, 방금 전에 이제 시청자분들, 어, 제가 방금 전에 팀 킬을 왜 하라고 했냐면, 자, 아, 잠깐만, 시청자, 시청자분들, 이제 마지막, 시청자, 시청자, 시청자분들, 시청자,
킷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말라고 그랬어요. 내가 갖고 오라고 했어요, 말라고 그랬어요. 갖고 오라고.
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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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줘,
잡았다, 잡았다,
시청자분들, 시청자,
사줘, 사줘.
잡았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laughs> 빨리 소생해주세요. 방금 전에 저를 팀 킬을 왜 하라고 했냐면, 전문가 기준에서는 그 위치한테 한 대 맞으면 넉다운이 아닙니다.
짜키, 짜키, 짜키.
그냥 사망입니다. 네, 그냥 사망이기 때문에.
아, 잠깐만.
아, 불을 또 왜 질러!
아, 잠깐만.
미치다! 미치겠다, 진짜, 쟤! 아니, 불을 갑자기 왜 질러요? 어, 이거, 아, 잠깐만, 이거 해명하세요. 불을 왜 질렀어요, 진짜? 불을 왜 질렀나요?
아니, 형, 불을
아,
아, 잠깐만.
던졌는데.
불을 왜 질렀어요? 아, 뻔히 내가 했는데 불을 왜 질러요?
어, 잠깐만, 납치다. 감사합니다.
와, 나 진짜 이분 어이가 없네?
아니, 그 불을.
와, 불을 어이가, 아니, 이러려고, 아니, 이러려고 키트을 먹지 말라고 했는 건가요?
아, 이제 해명할게요. 해명할, 아니, 아니요.
와,
제가 해명할게요.
아,
나쁜 사람이다, 이분.
저한테 해명할 기회를 주세요.
자, 해명하세요.
제가, 이제,
네. 네.
이제, 불을,
현재 여러분 레프리와 나쁜 놈과 함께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이제 뭐, 이렇게 뜸, 계속 뜸들이시네요.
있는 협회가 아니에요, 이건.
왜 이렇게 자꾸 뜸들여요? 빨리 오세요, 그냥. 아, 정말.
아, 형, 형 말 묻혀 계속.
가겠습니다. 대기합니다. 자, 와리님 동감합니다. 네, 와리님 동감합니다. 역시, 옛날에 사쿠라가 아니야.
뒤에 봐, 뒤에.
옛날에 사쿠라 때는 시청자분들이 내 편이 하나도, 하나도 없지만, 이젠 아닙니다, 여러분들. 시대가 바뀌었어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옛날하고 달라요.
아, 아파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갑니다. 빨리 오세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 나 지금 더군다나 나 지금 흑백이야, 지금 나. 네? 흑백입니다, 여러분들. 쏘지 마세요.
흑백이에요?
나 지금 흑백이라니까? 자, 집 하나 까. 집 하나 까.
흑백이에요?
일 번. 일 번 집 가. 일 번 집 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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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일 번 족가. 아니, 집 가. 집 가. 집 가라고. 족가라고. 집 가라고.
탱크.
뭐라고요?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탱크 또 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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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자, 알겠습니다. 자, 탱크 하면 웬만하면 유인 좀 해주세요. 유인해주세요. 로지 마시고요. 유인해주세요. 일본은 웬만하면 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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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자, 왜 키 여기 또 있어요? 그 나이스. 저 키 못 갈게요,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탱크 다시 간 거 같아요, 그쪽으로.
자, 네. 일단 돌면서, 돌면서, 돌면서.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뒤에 웨이브, 뒤에 웨이브, 뒤에 좀비.
빨리 가, 빨리 가.
에너파이브.
오오오, 뭐야?
어, 이걸 왜 당해?
파이프.
이걸 당한다고요?
에너파이프.
아, 참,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안녕. 오, 이거를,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일본어 살리다가 내가 죽겠. 아, 진짜. 일본어 인정합니까? 내가 이렇게, 어? 목숨 내놓고 내가 일본어 살린 거야, 지금.
오.
알겠습니까? 인정하십니까, 일본어? 일본어 인정?
근데 저 죽긴, 죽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나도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요?
저기요?
네? 지금 나도 죽을 것 같거든요? 어, 나한테 온다!
저기요?
탱크가! 탱크가 나한테 온다, 지금!
할 수 있어요, 형.
아, 참, 진짜. 아.
형, 미안해요.
빨리 살려, 아니, 살려, 살려, 와, 살려, 괜찮아.
안녕히 계세요.
탱크 안 와! 아니, 아, 참.
안녕히 계세요.
아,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멤버를 살리다가 제가 죽습니다, 맨날. 에? 이러고 제가 죽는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이러고 만약에, 이러고 만약에 내가 만약에 멤버들을 내가 버리고 내가 그냥 가잖아?
아니, 왜 살려요? 그러니까 버려야죠. 아.
그럼 또, 또, 또 민심이 안 좋아져. 왜 또 버리고 가냐, 또 인성 뭐 이러고.
야, 살려야지, 살려야지.
아, 진짜 이러고 보세요.
살려야지. 이리 와, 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 어디, 할 수 있어, 우리.
자, 저 지금 피 오십 대, 자, 피 사십 대,
할 수 있는데요.
형.
자, 피 사십 대, 자, 이십 대, 자, 과연, 과연 저 살리는 오래 살,
살려야지, 살려야지.
어, 죄송합니다.
킬 안 해? 살려야지. 야, 살려주세요. 야, 살려야지, 슈시에요. 할 수 있어. 이리 와, 다.
이게 멤버입니다, 여러분들. 네?
다, 다, 이리 와, 다.
이게 멤버입니다.
있어.
네? 이게 멤버입니다. 네? 정말 너무하시네요, 진짜. 네? 아니, 뭐, 아.
살려야지, 슈시에요. 빨리 와, 어디 와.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시간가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와, 슈시에요.
빨리 들어가요, 빨리!
슈시에요, 살려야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그냥 가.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아니, 시간, 시간 되면 안 돼요. 시간 너무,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빨리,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오른쪽 품어, 오른쪽 품어, 오른쪽 품어!
아, 나 전충 챙겨왔는데.
자, 가겠습니다. 그래도 저는요, 우리 멤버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제가 이따가 죽일 거거든요. 레프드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아, 나 전충까지 챙겨왔는데.
빨리 문 닫으세요, 빨리. 시간이 없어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레포데와, 레포데와 천사 같은 슈시아와 악마 같은 멤버들과 함께합니다. 근데 사실 레포데는 원래는 그런 겁니다. 너무 정직하게 하면 또 정직하게 해도 또 뭔가 좀 그렇고, 또 정직하게 하지 않아도 뭔가 그렇고, 원래 레포데는 특이한 게임입니다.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잠깐만요. 지론 잠깐만요. 시청 올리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근데 그 진짜 해요? 사십팔 시간? 이십육 일날?
그럼 해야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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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이십육 일날 이십사 시간은 확정된 거고요. 만약 지론님이 회장을 찍으시면 약속대로 사십팔 시간 진짜 해야죠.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원래 이십사 시간 하는 것도 제가 회사를 어, 삼, 사일을 제가 휴가를 내야 돼요. 연차도 안 되고 반차도 안 돼요. 모자라서. 그래서 휴가를 내야 돼요, 휴가. 그래서 뭐 약속 약속이니까 지켜야겠죠. 다들 뭐 저 믿고 저 믿자고 저렇게 많이들 해준 건데 제가 만약 약속을 어기면 저만 혼자 쌍놈 되는 거잖아요. 그쵸? 흑인, 흑인도 그렇게 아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서 일단 그래서 제가 미리 말은 제가 부장한테 말은 해놨어요.
가요?
휴가기에 쓰겠다고. 조만간. 그래서 아마 이십육 일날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다만 이제 중요한 건 지로님이 진짜 저분이 진짜 회장을 또 한번 또 공동회장을 찍어, 찍어버리시면 사십팔 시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좀 모르겠어요. 한 번도 제 인생 태어나가지고 사십팔 시간 동안 제가 깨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지.
할만해요, 형.
할만하다니, 할만하다니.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저 알바하면서, 저 알바하면서 사십팔 시간 해봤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골똘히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가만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상관이 없는데, 사십팔 시간 동안 마이크 비지 않고 계속 이렇게 떠들대는 걸 하면은 일단 목소리 성대결절 걸리고요.
어, 에이씨.
근데 몸살 올 거고요. 지금 많이 지금 상황을 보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할 건지. 사실상 제가 저번부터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저처럼 이렇게 어, 한두 시간 동안 이렇게 쉴 새 없이 계속 마이크를 비지 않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일반인 분들은 숨을 헐떡이세요. 진짜로. 저, 저 같은 경우야 뭐 담배도 잘 안 피고, 아니, 그냥 잘 안, 안 핀다는 게 아니고 담배를 아예 안 피고 술도 잘 안 먹고 하니까.
잘 안 핀다고요?
아닙니다. 자, 말 잘못 나왔어요. 담배를 아예 안 피고 술도 잘 안 먹으니까 이 폐활량이 좋은 거지. 폐활량이 이제, 이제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은요, 못 버팁니다. 한두 시간만 하면요, 숨 헐떡이세요. 진짜로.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더 쉽게 예를 들어서 제가 숨 참기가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 어, 물속에서 제가 이 분 사십이 초 동안 버텨봤어요. 이 분 사십 초 동안. 지금 제주도의 해녀분들이, 어, 원래 뭐 직업, 직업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 한 오 분 정도 참을 수 있다고 하죠. 숨을. 그죠? 근데 저는 뭐 일단은 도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뭐 이 분 사십 초 정도 참을 수 있습니다.
위치. 오오오오오오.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지금 드라비가 너무 말을 안 해, 쟤. 지금 드라비가 말 안 하는 난, 드라비가 말 안 하는 난 이유를 알아요.
형이 그렇게
왠지 아십니까? 드라비가 아까 전에 저녁을 못 먹었대. 배고프니까 지금 말 안 하는 거야. 체력 아끼려고. 차. 인정하십니까?
오늘 코딱지, 오늘 코딱지 무거워서 힘들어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 코딱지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
코딱지 그거 다 근육이야.
아이, 근육인데 너무 쪄가지고 팔도 안 올라가고 힘들어요, 얘.
월, 원래 근육남들은 원래 안 올라가.
역시, 그래서 우리 카제 형이.
근육이야.
그래도 뭐 저를 생각해주는 팬분들과 일본어가 있으니까요.
어이없네.
네?
자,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일본어.
네?
슈시아가 좋아, 사쿠라가 좋아?
아니, 그거 자꾸 왜 물어봐요? 네?
<laughs>
그 자꾸 왜 물어봐요?
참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너무
에?
아, 그 자꾸 왜 물어보냐고.
확답을 안 주니까.
참나.
확답을 안 주니까. 아, 궁금해서.
아니 김내인은 자꾸 유디티 유디티 하는데, 아니 유디티, 아니 유디티 못 간 게 그렇게 한이에요?
뭐라고요?
어? 김내인? 어? 어, 그 자꾸 맨날 축하면 유디티 유디티. 가겠습니다.
확답을 안 주니까. 어느 쪽이야?
몰라요. 아, 진짜.
되게 부끄러워해.
옛날에 옛날에 일본어가 저한테 이런 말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다음 생에 태어나면 여자로 태어나겠다고. 그래가지고 저를 만나겠다고 합니다. 이전에 그 김누랑 있었을 때 한번
와,
예?
그런 언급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요?
네, 너가요. 아마 기억 안 날 겁니다.
뭐가 있다고요?
김누랑 있었어요. 김누랑 있었어요. 김누랑. 김누랑 있었을 때 그때 일본어가 장난으로 그런 말 했던 적이 있었어요.
김노랑 그분 있을 때요?
네. 네.
저 그때 없는데요?
김누랑이랑 일본어 있었을 때 일본어가 채팅, 그러니까 마이크로 한 게 아니고 채팅창에다가 그런 말 했을 적이 있었어요.
아니, 절대, 그, 저는 그 시대 없었는데.
자, 레포데 하겠습니다. 자, 누르고 올게요, 여러분들.
저 이천십사 년 십사, 아니, 십삼 년에서 십사 번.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누르고 올게요.
그 시절이 없었대.
아, 도대체 그 시절에 없다는 건, <laughs> 니 몇 살이냐, 일본어?
아, 저, 그, 저 그 시대 없었어요.
아!
어? 니 몇 살이니? 니, 니 무슨 뭐, 무슨 뭐, 공팔 년생이니? 가겠습니다.
그 형 아니에요?
나, 내가 공팔 년생이면, 씨파, 내가 지금 이러고 있겠냐, 지금? <laughs> 어? 지금 내가 이러고, 내가 이러고 있나, 여러분들?
네.
가겠습니다.
네.
공팔 년생이면 몇 살이지? 자, 기름통 갖고, 기름통, 기름통 갖고 가세요. 기름통 갖고 가세요. 기름통 갖고 가세요.
공팔 년생 몇 살이죠?
그 다음에 저 김린이 그 판다는 그 씨피유가 그 얼마짜리예요, 그거? 얼마짜리입니까?
오, 온다, 온다.
그거 얼마짜리예요?
그녀가 온다.
빨리 얼, 그 얼마짜리입니까? 그리고 그, 그, 그 매물하고, 그 매물하고, 현재 중고나라 시세가 어떻게 되죠?
아, 배 안 보여!
아, 김, 아, 김린 알아보러 갔네?
그, 혹시, 중고인가?
가겠습니다. 아, 중고지, 지가 쓴 거니까. 아까 무슨, 그, 무슨, 뭐, 아이 나인? 구 시리즈에 무슨 팔천사백 케이인가 뭐 그러던데? 맞나요? 아이 세븐이야, 아이 나인이에요?
맞을걸요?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일걸요?
아, 아이 세븐이에요?
네.
사십팔만 원이요? 아, 중고나라 시세요. 중고나라 시세. 정가, 그, 정식 가격 말고요. 중고나라 시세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오십만원 주고 그거 살 바에는 차라리 돈 더 주고 아이 나인 사는 게 낫지 않나요? 왜냐하면 그게 쿨러가 더 높은데? 그렇지 않아요?
헌터?
맞잖아. 지금 저도 아이 세븐인데 아이 세븐 육천칠백 케이랑 아이 세븐 팔천사백 케이랑 물론 성능 차이는 있겠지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예! 막, 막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막 진짜 막, 막 무슨 번개처럼 막 차이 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네?
맞잖아요. 그쵸?
오야.
만약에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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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들었어? 널, 널 타격하는 목소리로?
방금 누가 날 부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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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요, 팔천칠백 케이나 팔천사백 케이나.
밟아, 보여줄게.
아, 여기서 여기, 여기 스나보단 여기서 엠 십육이 낫겠다.
자, 보여주세요. 저 파밍하면서 farming. Farming, farming.
아, 잠깐만, 엠 십육이 없는데? 아, 엠 십육이 없네? 미치겠네, 이거. 그 쫓기 있어요, 여러분들. 쫓기 있습니다. 대기하세요. 어디 있는 거지?
Farming, farming.
정말 스카총은 진짜 밸런스가 너무 잘 잡힌 총이라서 이거는. 근데 딜이 별로 안 들어가죠. 자, 그러면 견제합니다. 견제하세요.
음.
견제하세요. 여기서 부머십보단 화병이지. 탱크 어딨어요? 죽었어요?
잡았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싱거워? 그냥 죽어버렸네? 자, 견제합니다. 말라리아가 원래 사실 이번에 새로 생긴 맵, 최후방어선이 생기기 전까지는 교차로, 장대비, 말라리아 이 세 가지 맵이 진짜 어려운 맵에 속하는 맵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최후방어선이 새로 생겨가지고 이제 최후방어선이 제일 어려운 맵으로 이제 나왔겠지만 원래는 이 맵도 정말 어려운 맵 중에 하나죠.
고마워. 우와!
지금 말라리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 맵에서는 원래 좀비 웨이브 한 번, 그 다음에 탱크 한 번, 그 다음에 좀비, 좀비 웨이브 한 번, 탱크 한 마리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유난히 말라리아 같은 맵에서는요, 어, 초반에 좀비 웨이브 한 번, 탱크 한 번, 그 다음에 좀비 한 번, 탱크 두 마리가 뜹니다. 그래서 좀 말라리아가 좀 약간 까다롭죠, 이게 맵이. 그래서 좀 많이 어렵, 좀 많이 좀 어려웠죠, 이게 사실 깨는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로분들이 많이 지금 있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쉽게 쉽게 하겠지만, 원래 사실상 이제 레포데가 지금 패치돼가지고 더 어려워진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막상 말라리아를 해보시면 웬만한 분들 다 못 깨십니다.
어이구, 잘 가시고요.
그냥 어려워서. 그래서 말라리아를 쉽게 깨려면 다들 진짜 맵들을 한 맵당 백 번은 깨보신 분들이 진짜 프로라고 할 수 있겠죠. 갑니다, 여러분들. 자, 견제할게요, 여러분들. 아직 대기입니다. 아직 문제는 없으니까요. 자, 기름도 또 있나요? 아, 또 있구나. 그냥 느긋하게 하시죠, 그냥. 느긋하게 합시다. 자, 견제. 자, 견제합니다. 대기합니다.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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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왜 다들 왜 잠수세요, 왜? 네?
<laughs>
아니, 왜 자꾸 잡니까, 다? 난 내 방송 난 이해가 안 돼, 나는. 다 주무세요? 다 뭐 주무시러 내 방송 오는 것 같아.
탱크, 탱크,
나가세요.
탱크 밖에, 밖에, 밖에.
나가주세요. 이건 나가야 됩니다.
탱크,
나가야 더 막을 수 있어요. 자, 화대 원, 투.
망쳐.
불 붙었나?
두 마리 다 붙었어요.
Nice. Nice, nice, nice. 잠깐만요, 여러분들.
도망쳐.
잠깐만요. 채팅창. 룰루룰루룰룰. 됐고요.
어, 도망가.
자, 웬만하면 맞지 마세요.
도망.
웬만하면 부모집 맞지 마세요. 부모집. 부모집 제일 빡세. 부모집 맞지 마세요. 부모집만. 자, 왼쪽! 오른쪽!
오야.
Nice, good job. 이 게임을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뭐, 어디 갔어?
죽었나요? 뭐야? 한 마리 끝!
오.
뭐야, 왜 이렇게 싱거워, 얘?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하나 또 있나요?
한 마리.
이 층, 이 층.
뭐야, 있어?
나 노는 중!
아까 막는 자리, 막는 자리요.
어!
어. 이용!
아, 뭐야.
탱커 왜 이렇게 빛나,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쉬워, 이거?
이게 빛나? 아, 붙어고 있었구나.
왜 이렇게 쉽냐, 이거? 너무 쉬운데? 다음에만 교차로 때 봐야죠, 뭐. 가겠습니다.
품어, 품어, 품어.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대기합니다. 자, 일 번호 집대기 원. 아, 투어.
새야.
아, 쓰어! 던지세요.
어, 던졌어요.
자, 다 스탯 드시고, 빠른 스게임. Go go! 저희가 그래도 못해도 이거 한 십팔 분 내로 나와야 되거든요, 기록이. 아, 왜 쏘세요, 갑자기 또!
빨리 와! 가자!
아, 귀 잠글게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미친 멤버들과 함께합니다. 뭐만 하면 맨날 팀 킬하고, 뭐만 하면 맨날 죽이고.
와.
자, 여기서 팀 킬 보겠어요, 팀 킬. 여기서 팀 킬 일 등 하신 분, 개 쌍욕을 저질러 주십시오, 여러분들. 강태 벙어리 블랙 안 하겠습니다. 우와, 와. 감사합니다.
형 중간에 나가셔도 기록 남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짭돌고가 저분이, 우리, 우리 원래 멤버 아니었나요?
상맨, 상맨.
아, 상맨이에요?
상맨. 예.
어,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팀 킬 네 명, 팀 킬 네 명. 여러분들, 김카즈한테 개 쌍욕 저질러 주십시오. 저런 분입니다. 에?